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주제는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가인의 계보를 통해서 나타난 이 땅에 죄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의 적나라한 모습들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복수와 또한 폭행이 일삼는 일들, 또 살인이 일어나는 일들, 또 거기에 따르는 교만함, 완고함, 이런 죄의 본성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일들이 가인의 후손들을 통하여 나타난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 가인의 계보와 함께 대조를 이루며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우리 개역 개정에서는 번역되지 않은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그리고라는 이 단어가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다라고 이렇게 되는데요. 이 그리고라고 하는 이 의미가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계속되어지는 이런 죄의 역사와 다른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 그리고라는 그런 단어의 뜻입니다. 우리 개역 개정에서는 이것이 번역이 되지 않아서 조금은 우리가 번역의 본문의 의미를 살리는 데 있어서 조금은 부족한 면이 있는데요. 그리고라는 이 생략되어진 이 단어는 다시 무엇과 연결되어지냐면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라는 이 다시라는 말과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라는 이 단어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죄로 물든 가인의 그러한 역사들, 사람이 죄의 본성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면서 보여주시면서, 그리고 다시 하나님은 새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의 시작을 알리는 일들을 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 시작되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인은 이렇게 악한 본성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은 이런 악의 본성으로 인하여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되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또 하나님은 일을 하셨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 하나님의 구원의 뜻과 완성을 위하여 하나님은 멈추지 않고 일하신다. 그게 그리고 다시라는 뜻입니다.
이 그리고 다시라고 하는 이것을 통해서 등장하는 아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셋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셋이라는 이 사람과 그리고 셋이 낳은 에노스라는 사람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를 하나님이 시작하셔서 죄의 본성으로 점철되어지고 죄의 본성으로 악을 행하여 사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사람의 이러한 모습과는 다른 또 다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진행하고 계시고 이루어가고 계시고 마침내 그것을 성취하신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데, 그게 바로 셋이며 에노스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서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해서 셋을 낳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셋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세우다라는 뜻도 있고요. 또 무언가를 임명하다, 어떤 일을 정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아담을 통하여 또 하나의 아들을 주셨는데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언가를 세우고자 하셨다, 무언가를 임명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셋이라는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다시 시작하신다, 다시 세우신다. 이 셋을 임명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거룩한 계보를 다시 하나님이 놓으셨다. 이런 의미로 오늘 이 셋이라는 아들의 이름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셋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면서 오늘 이 아담은 셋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우리 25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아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리하면 아담이 셋이라는 아들을 얻음으로써 어떤 고백을 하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는 이 고백은 여러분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아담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중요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는 이 의미를 세 가지 의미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셋은 하나님이 이 아담에게 주신 이 셋이라는 이 존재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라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존재이지만 한 걸음 더 들어가면 우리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담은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여기서의 중요한 강조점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녀들을 대할 때마다 자녀들을 내 소유, 내 것으로 취급하려는 것은 아주 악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닌, 내가 좌지우지할 만한 존재가 아닌, 자녀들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녀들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서 이 자녀들을 우리가 잘 올바르게 양육하는 그러한 책임과 의무를 우리는 감당할 뿐이지, 이 자녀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간섭하거나 자녀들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감나라 배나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자녀들에 있어서의 모든 소유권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신다면 우리는 자녀들에 대해서 우리가 악한 본성으로 우리의 사람의 부모의 소유처럼 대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셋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 이 셋은 아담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 내게 주셨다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이 셋이라는 이 아들의 주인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이 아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하나님에게 속한 바 된 존재요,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녀들에 대해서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들 세상이 갈수록 악해져 가니까 그렇겠지만 부모들이 자녀들을 얼마나 많이 학대합니까? 그냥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정도의 학대를 하는데, 물리적인 학대뿐 아니라 신체의 학대뿐 아니라 이제는 정서적인 학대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냥 막 함부로 해요. 함부로 말해요. 함부로 대합니다. 함부로 취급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로 하여금 상처 들게 하고 멍이 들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상처와 아이들의 멍은 여러분 절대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부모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부모가 아이를 그렇게 어떻게 보면 잘못해버린 거예요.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 이 사실 부모들은 그런 잘못을 범한 부모들이라면 회개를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자녀들에 대해서 물리적인 신체적인 학대를 했든지 정서적인 말로 아이들을 상처를 주고 학대를 했든지 어떻든지 간에 사실 이 부모들은 이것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를 해야 되는데, 부모들은 어떤 편리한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그땐 다 그랬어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참 이상한 논리를 펼치고 있어요. 그땐 다 그랬으니까 니네가 이해를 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이들이 어떻게 부모를 이해합니까? 부모가 아이를 이해하는 거죠. 부모가 자녀를 이해하는 거지, 자녀에게 그땐 다 그랬으니까 니네들이 이해해 라고 부모가 행한 악한 일들에 대해서 그것을 정당화, 합리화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부모들이 많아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잘못했다, 내가 어릴 때 너한테 이렇게 대한 것에 대해서 내가 미안하다라고 솔직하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부모는 괜찮은 부모예요. 오늘 이 셋을 낳으면서 아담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나님 주신 선물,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아담의 고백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부모들에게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라는 이 아담의 고백은 그래서 존재의 가치가 탁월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존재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떤 것을 누가 소유했느냐, 그것에 따라서 존재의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셋이라는 이 아들을 낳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을 주셨는데 이 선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나님의 소유를 분명하게 아담이 고백하면서, 따라서 이 아들의 존재의 가치는 아주 귀한 가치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이 아담이 자기가 낳은 아들 셋에 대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출발점을 다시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의 죄의 본성과 본능에 의하여서 피로 얼룩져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구원의 놀라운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고 준비해 가시는데, 그것이 바로 그 아담에게 주신 아들 셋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것을 시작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담은 이 셋을 통하여 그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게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생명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녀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 주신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 주신 겁니다. 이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의 가치는, 이 존재의 가치는 그래서 귀한 겁니다. 우리의 인생 그냥 막 살아도 되는 인생이 아니라, 아무렇게나 값 없이 매겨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심으로 우리의 존재의 가치는 실로 아주 위대하고 탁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항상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은 나의 주인, 나는 그러므로 내 존재의 가치는 아주 귀한 가치다. 나를 귀하게, 오늘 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아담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것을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이 셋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자, 이제 보세요. 우리 처음 시작이 그리고 다시라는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거룩한 계보를 시작합니다. 아담에게 셋을 주시고, 그래서 아담은 이 셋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 구원의 거룩한 일들을 하나님이 시작하신다. 그러므로 우리의 존재의 가치는 탁월하다. 오늘 아담이 이런 고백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셋이 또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낳았는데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그렇게 부릅니다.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이 셋이라는 이 사람의 믿음의 됨됨이를 오늘 이 에노스라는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저는 엿볼 수 있습니다. 셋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부릅니다. 이 에노스라는 히브리어는 사람, 인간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그런데 여러분 이 에노스라는 단어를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 연약하고 상하고 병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로 사용이 됩니다. 사람인데, 인간인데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인간이냐? 연약한 인간, 상처받은 인간, 병들은 인간, 고통 가운데 있는 인간. 그래서 예레미야서 15장 18절이나 미가서 1장 9절에 보면 치료하기 어려운 병든 상태로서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레미야서 17장 16절이나 이사야 17장 11절에서는 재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상태를 표현할 때도 이 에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셋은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냐면 연약하고 상하고 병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상태의 사람, 이렇게 아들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자기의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이렇게 심각하게 부를까요? 이 셋이라는 사람은 아들을 낳으면서 사람의 현 주소에 대해서 그는 정확하게 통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어떤 존재냐? 사람은 정말 연약하고 상하고 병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이 셋이 간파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나아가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셋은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인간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하는 존재, 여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디까지 가냐면, 인간은, 인생은 병들고 연약하고 그냥 부패되어지고 그러다가 먼지로 흙으로 사라져가는 존재, 여기까지는 그나마 생각하는 사람들은 여기까지는 이르러요. 그런데 그 다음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다음이 있어요. 연약하고 우리는 병들고 지쳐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병들어 있는 상태에 있지만, 죽음의 상태에 처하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하는 존재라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셋은 에노스를 이름하여 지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이름을 짓는 거예요. 참 저는 이 이름이 그래서 기가 막힌 거예요. 이 셋이라는 사람이 그 믿음의 깊이가 보여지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런 눈높이를 가질 수 있을까? 가인은 그는 마음대로 죄의 본성대로 악한 그 생각대로 마음대로 악을 행하고 사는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인데, 오늘 이 셋이라는 사람은 아이를 낳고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불쌍한 존재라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짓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셋, 에노스의 이 시대에 이르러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라는 이 히브리적 표현은 하나님을 찬양한다, 예배한다라는 뜻이에요. 비로소 이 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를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셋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의 첫 발걸음을 떼게 하셨고, 그리고 이 셋을 통하여 주신 에노스를 통하여 우리 모든 인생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는 어떤 사람들이 되어져 가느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심, 그래서 우리의 존재 가치가 극대화되어지는 그 결정판이 무엇이냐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함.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요, 그냥 뭐 아무렇게나 대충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소유, 나의 주인은, 나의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나의 존재의 가치는 탁월해지고 최고의 존재 가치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구원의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일에 쓰임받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다시 셋을 주시고 에노스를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리고 다시 계속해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오늘 본문처럼 그리고 다시 셋, 에노스, 그리고 계속 이어왔던 그 하나님의 거룩한 계보가 마침내 오늘 이 자리에 이르러 이제는 최영만 이런 각자 이름 딱 되시면 그 사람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리고 다시의 거룩한 계보에 계속되어지는 사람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 여러분들의 주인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여러분들의 존재의 가치가 극대화되어지는 것, 이것이 오늘 성경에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되 항상 이걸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아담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한 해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그래서 이제 내 인생 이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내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의 존재의 가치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나타나고 드러난다. 내년 새해도 여러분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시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소유가 된 자로서 여러분들의 존재의 가치가 최고로 극대화되어지는 것은 바로 예배의 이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거룩한 계보가 여러분의 이후에 다음의 세대로 계속해서 이어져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새해도 계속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